아이, 그 재밌는 게 고통이었지, 고통.
<laughs> 그래도 그런 게
몇 시간을 데리고 나를 날라야 되는데.
다 추억이잖아요.
그때는 이 타, 이인 탑승 날탈도 희귀해가지고 지금이야 많이 뿌리는데 그때는 진짜 이인 탑승 날탈 진짜 하늘의 별따기라서 있는 사람한테 부탁해서 타고 넘어간다.
음.
신성화 없다.
어, 왜 동부항공으로 하지? <gasps> 우리 호드인데? 호드 동부항공 못 들어가죠, 형님. 큰일 났다.
어떡해요?
적지로, 적진으로 와버렸어.
헐.
치유의 물결.
이거 쫓아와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에?
쫓아와서 죽이는 거 아니에요?
동부항공으로 와버렸어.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 우리 죽어요, 죽어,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건물 안으로 들어가요. 건물 안으로. 뭐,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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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동부항공으로 와버렸다. 비행선 타고 가는 게 맞았나 보다. 일로 와봐요, 일로 와요. 돌아와서 가만히 있어요. 아, 지금 큰일 날 뻔했다.
껍질 파괴자.
여기가 얼라 지역이에요, 얼라 지역.
치유의 물결.
얼라이언스 여기 제, 여기 도시예요.
네.
얼라이언스 본진.
치유의 물결.
인가 본진. 큰일 날 뻔했다. 씨. <laughs> 지금 동부항공 갔어.
껍질 파괴자. 신성화 없다.
아, 아, 이게 얼라가 타는 배였구나. 비행선 탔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미안해요.
아니에요.
아, 도라이즈 됐네. 와, 나 이런 경험을 당하네. 어때, 들어가서 좀 뉴비들 학살하고 올래요?
신성화 없다.
그 뭐지 경비병이랑 저런 사람들이 우리 안 때려요?
우리 죽어요. 아, 때려요, 때려, 때려.
아, 아.
우리 몇 대 맞으면 죽어요.
환상 탄막.
여기 얼라 한 명 탄 것 같아. 얼라 한 명 탔다.
불안정한 화살.
<laughs>
죽여버릴까? 얼라 한 명 타 있거든요.
환상 탄막.
배 안에서는 안 된다. 아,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미친 짓거리 했네. 와. 다시 출발한다.
환상 탄막.
저 새끼 죽여야겠다. 기다려봐요. 아, 얘 내렸어. 에이씨. 죽일라 그랬는데 내렸어.
불안정한 화살.
있는 거 보고 내렸나?
아, 아, 있는 거 보고 내린 것 같아.
환상 탄막.
야, 또라이즈 타려면 여기서 또라이즈 탈 수 있어요. 타는 애들 골라갖고.
신성화 없다.
개같이 패죽이면, 개같이 패죽이면 돼서. 그러니까 용의 섬 지역에서는 이제 군, 스토리가 바뀌면서 다 연합이 됐는데, 아직까지 지금 미국한 상태라, 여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적 본진인 거예요, 지금. 적, 적들의 본진. 제 비행선 타러 다시 올라갈게요. 저 앞에.
네.
어쩐지 배가 안 있는데.
세마리온.
비행선 타면 아마 다시 돌아갈 거예요, 칼림도어. 타요. 덕분에 좋은 거 먹었다. 탔나요?
잠시만요.
네.
네.
치유의 물결.
도라이즈.
번개 쇄도.
<laughs>
신성화 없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껍질 파괴자. 태풍. 신성화 없다. 껍질 파괴자. 신성화 없다. 껍질 파괴자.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얼회. 태풍.
비행선이 여기가 맞아요. 그러니까 저 배가 아니고 여기서 기다리고. 용빈으로 아직 한 절반 정도 남았거든요.
번개 쇄도.
한 절반 정도 기다리면 돼요.
번개 쇄도.
아, 이게 맞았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맞았어.
신성화 없다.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얼회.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희축 끝.
빨리 바꿔요.
치유의 물결. 태풍.
오, 머리랑 망토 다 그러네.
신성화 없다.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맞췄네요.
번개 쇄도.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하라고 하라고 하셔 가지고 하긴 했는데.
예. 장비 등급이 있어요. 노란가, 챔피언, 영웅, 신화 이렇게 나눠져요.
네. 네. 네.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
얼회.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거의 다 왔어요. 한 삼분의 일 남은.
잠시만요. 여보세요?
얼방. 얼방 끝.
영웅이 죽었습니다. 하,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태풍. 신성화 없다. 생석 먹어! 환상 탄막. 생석. 신성화 없다. 불안정한 화살. 환상 탄막. 희축 끝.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환상 탄막. 불안정한 화살. 환상 탄막.
할게요. 짤, 짤, 짤.
환상 탄막.
신성화 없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치유의 물결. 치유의 물결. 번개 쇄도. 신성화 없다. 얼회. 치유의 물결. 껍질 파괴자. 번개 쇄도. 껍질 파괴자.
빛,
신성화 없다. 태풍.
어서 오세요, 옥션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정보 득템하셨나요?
집중된 뇌우.
아, 신화무기 하나 나와서 먹었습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지난번.
네, 세게 비스무기라서 thank you very much였죠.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아이, 망록이 참 좋아.
만조. 신성화 없다. 질풍삼지창.
어, 돌아, 돌아갔다. 오케이, 좋아, 좋아. 내릴 준비하세요.
만조. 집중된 뇌우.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만조. 신성화 없다.
어, 어, 사람 있다.
네, 왔어요, 우리.
어, 여기 내려요?
아, 저, 제 거 타세요. 아니요, 거기 말고 또 있어요.
질풍삼지창.
자리가 또 있어요. 가는 데가.
아, 여기 가는 데가 아니었어요?
네, 여기가 오그리마예요.
어, 네.
어, 여기 오그리마를 도착을 하면 맵을 열어보면 저 오른쪽 위에 오그리마라고 문이 하나 있어요.
네.
질풍삼지창.
들어가요. 여기 오그리마예요. 우리 그 지금 호드 본진.
네.
이렇게 왔죠. 호- 그래서 쭉 가면 저기 오른쪽에 명예의 골짜기라고 있어요.
만조. 집중된 뇌우.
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넘어왔다.
아, 여기 맞, 아, 여기 맞.
우리 팀이 짱.
이렇게 와서 보면, 아, 여기 아니구나. <laughs> 미안해요, 나도 맨날 안 와서.
우리 팀이 짱.
아니에요. 괜찮
맨, 옛날에는 여기가 저기 주 본진이라 여기서 생활했는데 이제 여기서 생활 안 하니까 나도 맨 헷갈려요. 잠깐만요. 네, 보세요. 맞아요. 여기, 여기 문 보이죠?
네.
여기가 이제 경매장하고 여기가 메인 저기 도로예요. 왼쪽이 경매장이고 여기를 이제 들어가면, 자, 여기 왼쪽으로 가면 포탈이 나와요.
얼핏 파괴 발동.
그래서 여기가 메인 포탈방, 여기가 메인 포탈방이에요. 그다음 일로 와봐요. 아, 따라와봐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거품이 나오는 균열.
저기는 지금 많이 활성화 있는 방이고 여기 지하가 조금 활성화가 덜 된 포탈들이 여기 모여 있어요. 여기 지하.
부패 충격파.
왔어요?
네. 그 뛰어내려요?
지하 내려왔어요?
어어.
지하, 지하에, 지하에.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계단 타고 오면 되는데.
네. 네.
예.
파괴 발동.
쭉 들어오면 여기가 옛날, 옛날 포탈방이에요. 이렇게 있고, 예.
어.
올라갈게요. 다시. 마우스 혹시 저기 포탈에 갖다 대면 이름 떠요?
네. 동그라미 떠요. 시간의 동굴로 통하는 차원문.
예.
거품이 나오는 균열.
그럼 이제 우리는 빛의 숲을 가야 돼요.
네.
어디로 가야 되냐? 쭉 가서.
부패 충격파.
자, 여기서 빛의 숲 찾아보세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들어와서.
파괴 발동. 신성화 없다.
네, 걸로 들어가요. 형님 왔어요. <laughs> 고난의 행군이었다, 진짜. 여기까지 찍고 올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방법 알았죠? 여기, 여기, 여기 일단 대기, 여기 대기하고 있어요.
네네. 아.
내 캐릭 이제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요, 여기.
아 저기 네.
캐릭.
이 이동사 찍고 오면 안 돼요?
네, 여기 가만히 있어요. 어떤 거요? 이동사?
이동사 네.
네, 이동사 찍어요. 여기 있어요. 저는 이제 본진을 갖다 놓고 제가 부캐로 올 거예요.
네. 네.
길드 가입이 안 돼 있어서, 예.
알겠습
또 길을 알려줘야 돼. 또 데리고 가려면 들어오세요. 또, 또 날아가야 돼요.
어. 죄송해요.
아니, 아니요. 뭐가 됐, 할, 어차피 할 것도 없. 옥자님 힐러 너프 됐다는데 필요한가요?
힐러 저는 신기라서 상관없죠. 운무랑 다른 애들만 상관있죠.
음. 아, 홍보랑 다른 애들만.
운무, 복술,
음.
애들.
애들.
암흑 강타.
그러니까 확실히 신기가 절대량이 작았던 게 맞아요. 그죠? 존나 작았다는 거.
네, 맞아요.
신성화 없다.
아, 이거 상호작용 활성화 왜 자꾸 뜨지 이거? 계속 없애는데 자꾸 뜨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어, 찍고 왔어요?
네.
네, 여관은 찍으면 안 돼요.
네.
파티 주세요. 바로 앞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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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캐릭 점프하는 거.
뉴욕의 필요했죠.
예. 이거 내 악사.
어? 우호적인 관계가 아니었는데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 여기서 일단 날탈 타봐요. 그냥 일반 날탈. 비록 말고 비록 말고 다른 거. 나 따라와요.
빛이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아니,
안녕하세요, 길마님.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지금 콘라이 봉우리에 있어요?
예, 호도님, 그 맵을
영혼꽃?
정신의 채찍.
열어보면 보일 거야.
어디 갔어요 지금? 나 따라오라고 했는데.
노예의 장렬.
형님 저 파티 초대가 안 돼요. 우호적인 관계가 아니라.
정신의 채찍.
원래 맨 호드 맞잖아.
저 이거 얼라 캐릭인데요? 아, 이거 호드 캐릭인데요? 그 우호적인 관계가 아니래요.
정신의 채찍.
호드 왜 호드 관계가 아니야. 호도님이 초대하면
호드님이 좀 초대해보세요.
노예의 장렬.
초대가 안 돼요.
대화창에 저 있죠?
정신의 채찍.
대화창에 클릭하고 일반 대화창에요?
암흑 강타.
안, 안 보여요. 그리고 그 넘어가신 데 있잖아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저한테는 벽이거든요.
아, 벽이에요? 그러면 잠깐만요.
네.
일로 와.
<laughs>
<laughs> 미치겠다. 이거 데려가기 빡세. 일로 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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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있어요? 잘 따라와요. 그냥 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도 아예 안 했구나.
아, 요번에 그 뭐지? 십 레벨 찍고서 크로미 그거 시간 대장정인가?
정신의 채찍.
네.
그거, 그거 해가지고 랩업 해서
노예의 장렬. 정신의 채찍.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짠.
올 일이 없어요 사실. 옛날에. 여기 되게 중국스럽죠.
네.
여기 판다들이 놀던 고향, 판다 고향이에요. 여기 판다리아라고.
신성화 없다.
판다 고향.
정신의 채찍. 짠. 우리 팀이 짠.
홈라이 봉우리로 바로 못 넘어가서 형님 이쪽으로 구름기 언덕으로 돌아서 들어갈게요.
노예의 장렬. 정신의 채찍.
따라오고 있죠?
저 없어지셨는데?
노예의 장렬.
왜 없어지셨지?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태풍.
제게 조금 이 지역에서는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암흑 강타. 신성화 없다.
암흑 강타. 신성화 없다.
지금 플라이 봉우리에 있어요? 저 파티 안 돼 있어. 혹시 여기서 일반 채팅창에 제 거 이름 떴죠?
네.
파티 초대해보세요.
아니래요.
안 된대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신성화 없다.
나 이거 나이트
암흑 강타. 신성화 없다.
젤프면 얼르잖아.
나이, 아니 나이트 엘프 말고 꼭 저거 블러드 엘프.
보면 호드.
호드 맞는데 서로 우호적인 관계 아니에요. 호도님이 얼라 캐릭 아니에요?
저 호드.
안 돼요.
블러드 엘프라고 써요.
형님이 초대해주세요 그럼. 형님 몰라요?
신성화 없다. 얼방. 아직 준비되지.
근데 같이 할 때 됐는데 그죠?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신성화 없다.
그럼 얘를 길드를 가입시키자. 형님 저 초대 좀 해주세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얼키.
뭐라고요?
아이디가 뭐예요?
지옥의 필멸자.
필멸자.
악마 폭풍.
자,
용암. 세찬 폭풍 토템. 신성화 없다.
호도님이
네?
돼지 경로.
형님 말소리가 끊겨가지고 안 들려요.
호도님이 길드 초대해보세요.
제가요? 어떻게 초대해요?
네요.
슬래시 길드 초대하고 아이디 치면 돼요.
빛이 우리를 도우시길.
세찬 폭풍 토템.
됐다.
신성화 없다.
초대해주세요. 길드, 길드 창에서 저.
공포의 환영.
형님한테 받아. 네.
아, 형님 비치 숲에 있었구나. 참, 우리 다시 패턴? <laughs> 다시 빼. 이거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막, 바꿔 타고 여기.
용서하십시오.
나 플라이 쪽으로 날아간 줄 알고.
전, 전 너무 약해져서 도움이 못 되겠습니다.
어떻게 제 거 타요? 안 타지, 안 타지나요? 혹시?
잠시만요.
안 타지.
네, 안 타져요.
너무 힘듭니다.
아, 왜 그러지? 다시 타요. 다시 날아갈게요.
저 없이 계속 가셔야 합니다. 저는 기운을 좀 회복한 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잠, 잠깐만요. 저 버리고 가지 마세요.
관문.
안 버렸어요, 안 버렸어요. 어디 있는데?
잠깐만요.
그 밑에서 뭐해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아, 비치 저 뒤로 가셨구나. 나 플라이 쪽 먼저 들어간 줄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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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성화 없다.
아, 이거 장난 좀 쳐볼까? 길드창에 장난 좀 한번 쳐? 여기가 모쿠샹 궁전이라고 옛날 던전하고 레이드 있던데.
신성화 없다.
오, 여기도 던전이었어요?
신성화 없다.
여기가
신성화 없다.
아, 이거 던전.
빛이 우리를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나중에 가야지.
얼강
아참 형님 준비물 필요 없나? 올감이랑 이런 거 필요 없죠?
예, 필요 없어요.
하, 살아서나 죽어서나 뭐 특별한 게 없구나.
신성화 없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형님 그 자기 종족 어디서 보지?
신성화 없다.
어, 블러드엘프 맞는데 왜 초대가 안 되지? 형님 저 파티 초대 좀 주세요.
뭘 또 초대?
파티 초대요. 파티 초대 안 돼 있는데.
지금 들어와 계신데?
아, 돼 있구나. 아, 저기 창을 바꿔놔가지고 깜빡했네요. 왼쪽에. 아, 왼쪽에 떴구나. 이거 세팅을 안 해놨더니 왼쪽 위에.
신성화 없다.
포도님도 브렐인데 왜 우호 관계가 아니라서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희한하네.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어,
둘이 안 친한가 봐.
그러게요. 좀 멀어져야 될 것 같아. 사요나라요, 오늘 이후로.
<laughs>
오늘 이후로 사, 사요나라.
바이바이. <laughs>
얼방 얼방 신성화 없다.
내 앞에 후, 후티아 보이죠, 후티아. 형님, 저희 왔어요.
네.
저거 되게 이쁘게 생겼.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요.
방법을 가르쳐 줄게.
네, 네. 큰일 나요, 우리. 이거 죽으면 기다려야 돼.
때릴 뻔, 때릴 뻔.
네, 젠 기다려야 돼요.
옷, 저기 무기하고 다 빼세요.
저요?
응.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펫도 넣고, 펫도 소환 해제하고,
신성화 없다.
야수가 돌아왔다. 놈이 물을 오염시키게 두면 안 된다.
저 되게 이뻐요. 희귀 고스품인데.
장비 다 벗으세요.
옷하고 장신구하고 무기하고 다 빼야 돼요.
신성화 없다.
저 역겨운 것들은
중앙.
반지하고 다
혼란에 빠져
말소의 세례.
장신구하고 다 빼세요. 칼도 빼고.
진흙 분출.
캐피탈 벗으셔야 돼요. 아무, 아무것도 끼지 말고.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아무것도 끼면 안 돼요.
정화의 흐름.
인벤토리 안에 다 빼세요.
다 뺐고.
부패의 포효.
자, 이제 새를 타보세요.
믿음의 폭우.
새요?
새, 새를 타보세요.
신성화 없다.
역겨운 것들이 나를 더럽힌다.
공중으로 쭉 올라가세요. 그 자리 그대로 쭉 올라가. 자, 새에서 떨어져서 죽으면 돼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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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살. 떨어지세요. 떨어져.
말소의 세례.
오케이.
어떻게든 올라갔다.
빨리 시체 이동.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예,
영원으로의 전환이요?
진흙 분출.
예, 영어로 전환.
정화의 흐름.
피 방향으로 빨리 와요.
그리고 이동하지 말고 그 무덤에 지금 도착했잖아요.
믿음의 폭우.
네.
거기에서 부활하세요. 거기에서 부활하고
신성화 없다.
거기에서 일어나시면 돼요.
오고 있어요, 형님. 빨리 와.
아, 오면 안 돼.
나가, 나가.
오면 안 돼요.
방패 전환.
그럼 어떡해요?
죽고 바로 이동했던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야 된다니까. 그 기원사 같은 그 뭐 그 한 명이 서 있잖아요.
흡수.
유령 같은 게.
네네.
걔한테 말 걸어서 그 자리에서 부활해야 돼요.
아, 거기서 부활해요?
음.
빛이 우리를 도우시게.
그래야 부활 후유증이란 게 생겨서 피가 확 다운되고 딜이.
역겨움을 모조리 씻어내.